안녕하세요. 오늘은 동적 평형 상태의 진도 사 단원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이 오늘 수업에서는 가역과 비가역 반응만 이해하시면 되고 이후에 동적 평형 상태, 상평형, 용해 평형을 이해할 수 있으면 됩니다. 학습 목표를 보시면 가역 반응에서 동적 평형 상태를 설명할 수 있고 상평형과 용해 평형에서 동적 평형 상태를 설명할 수 있다. 둘 다 동적 평형 상태가 들어가 있죠. 그만큼 동적 평형 상태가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먼저 우리가 화학 반응식을 쓸 때 화살표를 쓰죠. 화살표를 쓰면 화살표 왼쪽에는 반응물을 쓰고 오른쪽에는 생성물을 쓰죠. 그리고 이게 반응물이 생성물이 되는 거고, 예를 들면 물을 얼려서 얼음이 되도록 만들었어요. 그럼 여기서의 반응물은 물이 되고 생성물은 얼음이 되고, 그리고 여기서의 반응은 상태 변화가 되겠죠. 그러면 하나 물어보면 얼음이 다시 물이 될 수 있다 없다? 얼음이 다시 물이 될 수 있죠. 얼음을 상온에 가만히 두면 다시 물이 되잖아요. 즉 역반응이 가능하다. 반대로 생성물이 다시 반응물로 되는 반응이 가능하다. 그래서 물이 얼음이 되는 게 정반응이라면 얼음이 다시 물이 되는 건 우리가 역반응이란 용어를 쓴다. 그리고 정반응과 역반응이 모두 일어나는 반응을 우리가 가역반응이란 용어를 씁니다. 그러면 이 반응은 어때요? 메테인이 연소해요. 메테인이 연소하면 뭐가 만들어지죠? 이산화탄소와 탄소랑 산소가 만나 이산화탄소가 만들어지고, 수소와 산소가 만나서 물이 만들어지고, 이 물이 열기에 의해서 수증기로 날아가 버리겠죠. 개수를 맞추면 에이치 투 오 앞에 이, 여기 산소에 이를 넣어야겠죠. 그러면 얘는 역반응이 가능할까 불가능할까요? 아까는 역반응이 가능했잖아요. 얼음이 물이 되는 게 가능했죠. 지금 여기서 역반응은 이산화탄소와 물이 다시 메테인이 될 수 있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되기 어렵죠. 즉 역반응은 잘 일어나지 않아요. 그러면 아까처럼 정반응과 역반응이 모두 일어나는 반응도 있고 한쪽 방향으로만 진행되는 방향, 반응이 있어요.
이렇게 한쪽 방향으로만 진행되는 반응을 우리가 아닐비, 가역 반응, 역반응이 가능하다, 역반응이 가능하지 않다. 그래서 비가역 반응 용어, 기, 비가역 반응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빈칸을 채워볼까요? 정반응은 누가 뭐가 되는 반응이에요? 반응물이 생성물로 되는 반응이고, 역반응은 정반응의 생성물이 다시 반응물로 되는 반응이에요. 정반응과 역반응은 서로 반대 방향이고, 그리고 화학 반응식을 쓸 때 가역 반응은 오른쪽 가는 화살표, 왼쪽 가는 화살표를 쓴다고 말했죠. 그리고 이 화살표를 이렇게 쓴다거나 이렇게 쓰거나 하지 않아요. 화살표 방향 지켜줍시다. 그래서 화학 반응식에서 이렇게 쓰는 반응을 우리가 뭐라고 한다? 가역 반응이라고 한다. 가역 반응이란 반응 조건에 따라 정반응과 역반응이 모두 일어날 수 있는 반응으로 이렇게 나타내는데, 반응물, 생성물일 때 오른쪽 반응물의 생성물이 되는 반응을 정반응이라고 하고, 생성물이 다시 반응물이 되는 반응을 역반응이라고 한다. 그러면 다양한 가역 반응의 예시를 한번 보죠. 물을 냉동실에 넣으면 얼어서 얼음이 되지만 여기서의 반응은 물이 얼음이 되었다는 얘기죠. 여기서의 정반응은 물이 얼음이 된 거예요. 그럼 우리가 이거를 유식하게 써봅시다. 물이 얼음이 되었다. 자, 이건 liquid, solid의 약자. 고체일 때 S, 액체일 때 L, 기체일 때 G, 그 다음에 수용액 상태일 때 에이큐라고 쓰죠. 그럼 여기서 역반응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다시, 다시 얼음이 물이 돼야죠. 그렇게 써있는지 볼까요? 얼음을 밖에 꺼내 놓았더니 다시 물이 되었다 라고 써있죠. 즉, 얼음이 다시 물이 되었다. 역반응 그대로 써있죠? 즉, 얘는 가역 반응이에요. 그러면 이걸 우리가 다른 말로 하면 고체, 액체, 기체 모두 상태 변화가 가능해요.
고체에서 기체가 되는 것도 승화, 기체가 고체가 되는 것도 승화, 기체가 액체가 되는 걸 액화, 액체가 기체가 되는 걸 기화라고 합니다. 즉 액화와 기화는 액체와 기체 사이에서 쓰는 용어예요. 액체가 고체가 되는 게 응고, 고체가 액체가 되는 게 융해. 융해를 쳐다보니 용해가 떠오르죠. 용해는 용지를 용매에 녹여서 고르게 섞여서 만들어진 용액. 이때 용해라는 용어를 쓰는 거죠. 용지를 용매에 용해시켜서 용액을 만드는 거예요. 이건 용해고 얘는 융해입니다. 그리고 하나 더, 증발. 증발이 뭐예요? 증발은 물이 수증기가 되는 거예요. 물이 수증기가 되는 건 우리가 기화라는 용어를 썼는데 기화와 증발은 그럼 뭐가 다른 거죠? 증발은 물을 담가 놓았을 때 이 액체 표면에서 일어나는 기화 현상이에요. 그래서 증발은 액체 표면에서 일어나는 액체 표면에서 일어난다가 핵심입니다. 그럼 다시 밑에 가역 반응으로 아니 돌아오기 전에 여기서 우리가 아까 화학 반응식 이렇게 썼는데 이제 우리가 상태 변화 용어도 아니까 물의 응고라고 쓸 수 있죠. 얘는 얼음의 융해라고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밑으로 내려오면 이른 아침 공기 중 수증기가 풀잎의 이슬로 맺히지만, 이슬로 맺힌다는 건 수증기가 액체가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역반응은 그러면 물이 다시 수증기가 되면 되겠죠. 시간이 지나면서 다시 수증기로 돌아간다 라고 되어 있죠. 역반응 그대로 잘 써있네요. 그러면 상태 변화 용어를 쓰면 수증기의 액화 또는 수증기의 응결도 좋아요.
그 다음에 얘는 물에 또는 이슬의 기화 또는 표면이면 이슬의 증발도 괜찮죠. 그러면 물에 이산화탄소가 녹아있는 탄산음료의 용기 뚜껑을 열어두면 이산화탄소가 다시 공기 중으로 빠져나가 음료의 톡 쏘는 맛이 약해진다. 이것도 가역 반응인가요? 가역 반응이죠. 물에 이산화탄소가 녹아 만든 탄산음료가 정반응. 그리고 이 탄산음료의 뚜껑을 열었더니 이산화탄소가 다시 공기 중으로 날아가는 게 역반응이에요. 써볼까요? 물에 이산화탄소 기체가 녹아 탄산이 되는 거죠. 수용액 상태니까. 여기서의 역반응은 녹았던 이산화탄소가 다시 기체 형태로 날아가는 거죠. 밑에 그림을 보면 얘 염화코발트지예요. 염화코발트지에 물을 떨어뜨렸더니 무슨 색깔로 변했나요? 붉은색으로 변했죠. 그리고 이후에 드라이기로 말렸다는 얘기는 물을 기화시켰다는 얘기죠. 물을 기화시켰더니 다시 파란색으로 변했죠. 즉 원래 상태로 돌아올 수 있죠? 가역 반응이에요. 얘가 정반응이면 얘가 역반응이 되는 거죠. 그래서 원래 염화 코발트치는 푸른색이에요. 근데 이제 물과 결합해서 육수화물을 만들면 붉은색을 띠게 됩니다. 그럼 이 붉은색이었던 물질에서 다시 물을 날려보내면 푸른색의 염화 코발트로 돌아오는 가역 반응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밑에 석회동굴은 탄산칼슘이 주성분인 석회암지대에서 만들어지죠. 그럼 이 석회암에 물과 이산화탄소가 계속 공급이 되면 탄산, 수소, 칼슘의 형태로 수용액 상태로 녹아버려요. 즉 고체 상태였던 게 수용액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구멍이 뻥 뚫리는 거예요. 이 석회동굴 형성 원리가 동굴 형성 원리가 정반응이라면 <clears throat> 역반응은 뭐예요? 우리가 동굴을 쳐다보면 이게 뻥 뚫렸는데 위에도 뭐가 달려있고 밑에서도 막 뭐가 자라나죠? 그리고 위에서 밑에서 자라나는 게 합쳐지면 기둥이 되기도 하죠. 그래서 위에서 자라나는 걸 종유석, 아래에서 자라나는 걸 석순, 그리고 기둥이 돼버리는 걸 석주라는 용어를 씁니다. 즉 원래 구멍이 뻥 뚫렸던 게 다시 고체화되는 거죠. 고체화되는 거예요. 그래서 종유석, 석순, 석주의 형성 원리입니다. 그러면 뒤에 아주 많은 가역 반응이 있어요. 구분해 보셔야 돼요. 추운 겨울이 지나고 봄이 시작되면 산행 시 낙석에 특히 주의해야 된다. 이게 그냥 주의하라는 문구일 뿐이죠. 반응은 산속 바위 틈에서 물이 얼어 얼음이 되었다가 얼음이 다시 물이 된다. 여기까지가 정반응인 거죠. 물이 얼어 얼었던 물이 다시 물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냄비에서 물을 끓이면 물이 수증기가 되어 날아갔다가 다시 수증기가 물이 되는지를 봐야겠죠? 수증기가 뚜껑 안쪽 면에 물이 많이 맺히는 걸 볼 수 있다. 물이 수증기가 되었다가 다시 수증기가 물이 되는 가역 반응이다. 끊어요. 정반응하고 끊고. 실내에 빨래를 널려두면 물이 수증기가 되어 날아감으로 빨래가 마르게 된다. 수증기가 다시 물이 되는지 봐야겠죠? 수증기가 비 오는 날에 걷지 않으면 공기 중 수증기가 물이 되어 빨래가 다시 눅눅해진다. 가역 반응이죠. 물이 수증기가 되고 수증기가 다시 물이 된다. 가역 반응이에요. 자, 이건 다 상태 변화예요. 그러면 이제 용해로 가봅시다. 용해는 용질을 용매에 녹이는 거라고 말했어요. 고르게 섞이게 만드는 거예요. 염전에서 바닷물을 저장하고 물을 증발시켜 소금을 석출한대요. 석출한대요. 이렇게 얻은 소금은 다시 물에 녹여 사용한다. 즉 바닷물은 소금물이죠. 소금물이 소금이 되었다가 소금이 다시 소금물이 되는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소금은 소금이 수용액 상태로 있다가 고체로 바뀌고 고체가 다시 녹는다는 얘기죠. 가역 반응이에요. 어항에 물고기를 피울, 키울 때 여름철 수온이 상승하면 물에 녹아 있던 산소가 공기 중으로 배출된다. 이게 정반응이죠. 그래서 어항용 산소 발생기를 통해 산소를 공급해주기도 한다가 역반응. 즉 물에 녹아있던 산소가 다시 공기 중으로 날아가는데 날아간 산소를 다시 어항에 넣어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쓰, 써도 되고 용존산소량 dissolved oxygen인가요? 틀리면 알려주세요. 그래서 용존산소량으로 쓰셔도 상관없고. 그 다음에 생명체 내의 반응은 뭐가 있나 봅시다. 생명체 내의 가역 반응은 뭐가 있는지. 광합성에 의해 이산화탄소와 물이 반응해요. 포도당과 산소가 생성되고 다시 호흡에 의해 포도당과 산소가 반응하여 이산화탄소와 물이 생성된다. 자, 이산화탄소와 물이 반응해서 씨 식스 에이치 십이 오 식스 플러스 산소 개수를 맞추면 육, 육, 육이 되죠. 근데 호흡에 의해서 이 포도당이 다시 이산화탄소 물로 바뀐다는 거죠. 이게 정반응이 광합성이고 역반응이 호흡이 되는 상황인 거죠. 그 다음에 생명체 반응 두 번째, 인체 내 각 조직에서 발생하는 이산화탄소는 혈액 속에 용해된대요. 자, 이산화탄소는 혈액 속에 용해된대요. 이렇게 쓸게요. 용해된 이산화탄소가 혈액에서 빠져나와 폐를 통해 날숨에 섞여 몸 밖으로 배출된다는 얘기는 다시 기체 상태가 됐다는 얘기죠. 이렇게 가역 반응이 되는 거죠. 이건 다 가역 반응이에요. 그러면 한쪽 방향으로 진행되는 반응을 뭐라고 한다? 비가역 반응이라고 한다. 비가역 반응은 한쪽으로만 진행되거나 정반응에 비해 무시할 수 있을 만큼 거의 일어나지 않을 때 우린 비가역 반응이라고 하는데, 비가역 반응에서 여러분은 이 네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연료의 연소, 금속과 산의 반응, 중화 반응, 앙금 생성 반응을 기억하시면 돼요. 아까 해봤죠, 우리 메테인을 연소시키면 이산화탄소와 물이 생성된다.
개수를 맞추면 요렇게. 자, 기체가 발생하고 액체가 발생됐기 때문에 역반응은 잘 일어나지 않습니다. 금속은 산과 반응하면 무슨 기체가 발생한다? 수소기체가 발생한다는 건 알고 계셔야 돼요. 마그네슘 리본 고체 상태. 마그네슘 리본 같은 거는 이렇게 얇은 철가 얇게 만들어 놓은 거를 마그네슘 리본이라고 해요. 마그네슘 리본을 염산이면 수용액 상태니까 에이큐. 무슨 기체가 발생한다고요? 수소기체가 발생한다. 기체가 발생하고 이제 남는 물질을 쓰면 되겠죠? 씨엘과 엠지예요. 그러면 엠지, 씨엘 투가 되었죠. 왜? 얘가 이가 양이온이니까. 그리고 수용액 상태에 녹아 있겠죠. 개수를 맞춰야겠죠? 앞에 이를 쓰시면 됩니다. 마찬가지 여기도 기체가 발생했기 때문에 역반응이 일어나기 어렵습니다. 중화 반응, 염산과 수산화나트륨 수용액이에요. 염산 에이치씨엘, 수산화나트륨 엔에이오에이치. 물어봅시다. 에이치씨엘은 산이에요, 염기예요? 산이죠. 산인지 어떻게 알아요? 물에 녹아 수소이온을 내놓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수산화나트륨은 산이에요, 염기예요? 염기예요. 어떻게 알죠? 물에 녹아 수산화 이온을 내놓기 때문이죠. 그럼 수소이온과 수산화 이온을 내놓은 거예요. 이 둘이 만나는 거죠. 얘네 둘이 만나면 H 플러스랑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만나면 일가 양이온, 일가 음이온 중성이 되겠죠. 그리고 H가 몇 개? 두 개. O가 하나. 뭐가 만들어지나요? 물이 만들어지는 거죠. 물이 만들어지면서 수소이온도 사라지고 수산화 이온도 사라지고, 즉 이렇게 중성이 되는 반응이 중화 반응인 거예요. 산과 염기를 띠던 게 중성이 돼버리는 거죠. 중성의 물을 만들면서 이제 남은 거 쓰면 되잖아요. 여기 남은 건 씨엘 마이너스 엔에이 플러스, 그렇다 보니까 엔에이씨엘이 되는 거죠. 마찬가지 액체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역반응이 잘 진행되지 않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앙금생성 반응을 해보죠. 질산은 수용액, 질산은 에이지, 엔오쓰리, 에이큐 수용액 상태고, 염화나트륨 수용액 엔에이씨엘, 에이큐.
이렇게 반응을 하면 양이온과 음이온을 서로 바꿔 가져가면 돼요. 그러면 에이지씨엘 그리고 엔에이엔오쓰리가 되죠. 이 중에 앙금이 어떤 걸까요? 앙금은 에이지씨엘이 앙금이고 얘는 물에 잘 녹아 있어요. 우리가 이게 이제 흰색 앙금이다 라고 해서 배웠던 기억이 있을 거예요. 얘도 고체가 되기 때문에 역반응이 잘 진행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게 네 가지가 비가역 반응의 예시가 되겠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가역 반응, 비가역 반응을 살펴봤고 그 예시들을 살펴봤어요. 꼭 기억합시다.